네, 안녕하십니까. 천하중고차 캠핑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캠핑카는요, 아지트캠핑카에서 제작한 봉고쓰리 워크스루밴을 가지고 제작한 어, 일체형 캠핑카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약 이 차량은 약 한 삼천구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로 이렇게 제작을 하셨고요. 실내에는 포타포티와 외부에 샤워시설을 설치한 그런 캠핑카입니다. 지금 사천만 원 이내에 이런 차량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실내에는 샤워부스가 아직 설치는 안 돼 있지만 향후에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니까요. 이 차량 한번 외부하고 실내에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따라 보시죠. 이 차량의 베이스는 봉고쓰리 워크스루밴으로 승차인원 세 명, 취침인원 세 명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차량 위로는 삼 미터 수동 어닝과 어닝 밑으로는 야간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안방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 밑으로는 야외에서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 손잡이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로는 외부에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주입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워크스루밴은 현대 포토투 시티밴처럼 뒷문이 전부 개방이 되도록 제작이 되었고요. 뒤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위를 보시면 상부 수납장과 밑으로는 외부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외부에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커넥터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제원은 배터리 삼백 암페어, 태양광 이백 와트, 삼 미터 어닝, 청수 백오십 리터, 오수 백오십 리터, 포타포티 좌변기, 독일 에바스 무시동 히터, 추가 옵션으로는 샤워부스 이백만 원에 장착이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운전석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보이는 게 냉장고인데요. 실내 냉장고는 칠십 리터 일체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밑으로는 무시동 히터 송풍구, 그 위로는 싱크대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개수대, 그 옆으로는 양념통 수납장과 이백이십 볼트 커넥터, 그 옆으로는 환풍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위로는 전자레인지도 설치되어 있고요. 실내 전체적인 모습을 보겠습니다. 상부에는 양쪽에 상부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고요. 수납장 밑으로는 차단막과 방충망 겸용 창문이 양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무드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위로는 엘이디 겸용 환풍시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소파 옆으로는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와 책꽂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부 수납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문 입구 왼쪽에는 메인 컨트롤 패널과 문은 리모컨으로 자동으로 열고 닫게 제작이 되었고요. 그 옆으로는 신발장 및 다용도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캠핑카 내부로 통하는 문은 슬라이딩 문으로 적용하셨고요. 벙커 부분은 넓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포타포티 좌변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테이블과 소파가 침대로 변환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변형 테이블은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변환 시에 흔들림이 약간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은 상부 테이블이 무겁거나 클 경우 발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접거나 폈을 경우 지지대가 양쪽에 있어서 안정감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제품이 유용해 보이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